안녕하세요. 뉴턴 명품 수선 조수리입니다. 오늘 이제 출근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작업할 게 몇 개 보이는데 오늘 보여드릴 게 있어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보시면은 요 루이비통 가방 보이시죠? 짠, 여기 보이시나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죠. 근데 여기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있던 게 맞죠? 이거를 오늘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네. 제작하고 또 다른 것도 할 거 있어요. 다른 것도 해야 되고 신발 작업도 해야 되고 오늘 가방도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옆에 아직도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요 스피커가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좀 양해를 바랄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끈에 보시면은 여기 선 보이시나요? 선? 네, 원래 기존에 여기 선이 없어요. 그래서 기계 있는 걸로 이 부분을 선을 그어줘야 돼요. 네, 크리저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하는 이 느낌이 있거든요. 루이비통의 특유의 여기 선을 이렇게 제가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크리저예요, 크리저. 네, 보시면은 선이 나오죠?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기존에 이렇게 없었잖아요. 이제 이렇게 이쁘게 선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 엣지 코트를 바를 거예요. 지금 엣지 코트를 아직 안 바른 상태인데 여기 위에다가 엣지 코트를 올려서 기존에 있던 이렇게 빨간 부분 있잖아요. 빨간 부분 엣지 코트를 올려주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너무 일만 했더니 힘드네요. 바깥 공기도 좀 쐬고 해야 되는데 아직은 살짝 덥네요. 에어컨을 틀어놔도 덥네. 지금 오늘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 저기는 본드 칠 해놓은 상태고요. 나머지 이 부분은 지금 엣지 코트를 발라가지고 말리고 있는 상태예요. 네, 엣지 코트를 말리는 상태고요. 네, 다 끝났습니다 지금. 네, 앞에 보여드렸던 여기 보시면 떨어져 나온 거 보이죠? 이게 사용하다 보면은 가죽이 끊어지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새로 제작을 해가지고 만들었거든요. 보시면은 반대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반대쪽입니다. 반대쪽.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제가 작업한 곳. 거의 똑같죠?
네, 그리고 엣지 코트도 붉은 엣지 코트 다 발라주고요. 기존보다는 더 튼튼하게 돼 있어요. 더 좀 두껍게 했어요. 왜냐면은 이 부위가 가방의 무게가 비해서 지금 지지하는 부분이 너무 얇다 보니까 가죽이 그래서 지금 끊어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쪽에는 지금 좀 안 끊어지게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네, 깔끔하죠? 네, 요거 가방은 다 했습니다. 루이비통통 손님께 연락드려가지고 이제 찾아가시게 보내줘야겠죠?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제가 해야 될 일은 이제 다 끝난 것 같고 가게 정리하고, 네, 저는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재밌는 명품 수선거리가 있으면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